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 원형톱기계 PDS470H 모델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PDS470H 원형톱기계는 하이스 원형톱날이 470파이까지 장착되고 모터는 4.3kW가 장착되었습니다. 바이스 및 절단 모두 유압식이고 톱날이 수직으로 하강하면서 절단하는 타입입니다. 대형 감속기가 장착되어 힘이 좋은 것이 특징이고 RPM은 저속일 때 35, 고속일 때 70 RPM입니다. 원형 소재 직각 절단 시 130파이까지, 45도 절단 시 100파이까지 절단 가능하고 각재 직각 절단 시 120에 120, 45도 절단 시 100에 100까지 절단 가능합니다. 각 부분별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톱날부터 살펴보면 현재는 400파이가 장착된 모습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 470파이까지 장착이 되는데 일단 470파이는 시중에서 구하기가 쉽지가 않고 400파이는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주로 사용될 예정이고, 470파이를 끼게 되면 톱날이 잘 깨지고 톱날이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주로 400파이를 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절삭유는 이 부분에서 이제 양을 조절해서 양쪽 호스를 통해 이쪽으로 공급됩니다. 톱날 면에 이제 뿌려주게 됩니다. 그럼 이쪽으로 흘러나가서 소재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구멍이 3개 있는데 여기는 미스트나 에어를 쏠 때 하라고 이제 뚫어놨습니다. 3개를. 그리고 바이스 부분을 보면 다발절단이 편리하게끔 지그재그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물리는 겁니다. 이렇게 물려서 톱날을 다발로 작은 거를 넣거나 아니면 좀 여러 개를 물리더라도 다 물릴 수 있게끔 포개지게끔 바이스 이빨이 지그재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 절단도 가능해서 이제 각도 눈금은 여기 나와 있고, 옆문을 열어보면 여기 이제 절삭유 펌프가 있습니다. 이 펌프가 아래에 있는 절삭유를 퍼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순환을 합니다. 뒤쪽에는 유압 유닛이 현재 전원을 켜놔서 돌고 있습니다. 유압 유닛이 있고, 앞문을 열어보면 그냥 칩통이 있습니다. 칩통. 앞문은 칩통. 오른쪽 문은 전기 회로가 있습니다. 컨트롤 박스 전기 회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톱날의 상사점하고 하사점을 조절하는 브라켓입니다. 이 부분을 돌려서 톱날이 다 자르고 올라가는 높이하고 톱날이 내려가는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톱날 하강 속도 조절 밸브입니다. 그 스타트는 발 스위치로 합니다. 발 스위치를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스위치를 밟으면 소재를 물고 톱날 돌면서 하강하고 다시 상승하고 바이스 풀리고까지 자동입니다. 한 번 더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세팅된 구간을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속도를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하강 속도를. 실제 절단할 때는 이 정도 속도로 사용해야 합니다. 아까는 엄청 빠른 거였고, 내려가다가 여기 있는 너트가 여기를 치게 되면 올라갑니다. 이걸 밑으로 내려서 아랫부분으로 내려가면 더 빨리 이제 덜 내려가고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은 톱날이 저속인데 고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이가 고속, 로우가 저속입니다. 빠를 때 70rpm, 느릴 때 35rpm입니다.
그리고 하강할 때는 LM 가이드 두 개를 타고 정밀하게 하강하고 올라갑니다. LM 가이드를 타고 하강 및 상승을 합니다. 이상으로 원형톱기계 PDS470H 모델 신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